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어있어 보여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결국 조국 법무부 장관에 대한 국회 청문회는 무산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민주당과 한국당, 바른미래당 등 여야 각 정당이 이십구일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증인 채택을 놓고 줄다리기 협상을 벌였지만 끝내 합의점을 도출하지 못해 인사청문회 자체가 무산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야는 이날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증인 및 참고인 신청을 놓고 격렬한 설전을 벌였는데요. 자유한국당은 조 후보자 관련 의혹의 핵심인 가족 없이는 진실규명이 힘들다고 주장하면서 조 후보자 가족을 청문회장으로 불러야만 한다는 입장을 고수했고, 민주당 측에서는 후보자 가족을 증인으로 부르는 것은 반인륜적이라고 맞섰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드러난 사안만 봐도 조 후보자 가족은 부인부터 시작해서 자식들, 형제, 심지어는 어머니까지 얽혀있는 의혹이 너무나도 많아서 가족들을 부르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민주당 측에서 오히려 발목 잡기 한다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양쪽의 의견이 타협점을 찾지 못하자 결국 민주당은 증인 신청과 관련한 안건조정위원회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의 민주당 간사인 송기헌 의원은 이에 대해 여상규 법사위원장이 증인 신청을 놓고 일방적으로 자유한국당의 안대로 표결하겠다고 밝혀 안건조정위 신청을 준비하게 됐다고 설명했는데요. 한국당은 앞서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선거법 개정안의 표결 저지를 목적으로 안건조정위를 신청한 전례가 있지만 이번에는 역으로 민주당이 안건조정위 카드를 꺼낸 셈입니다. 청문회가 사실상 무산될 위기에 처하자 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한국당 법사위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안건조정위에서 구십 일 동안 증인 문제를 논의하자고 하면 결국 증인 신청은 한 병도 하지 말자는 것 아닌가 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반발하는 이유는 관련 법상 청문회 증인에게 늦어도 출석 요구일 오 일 전인 이날 출석 요구서가 송달돼야 구월 삼일 청문회 증인 출석을 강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야가 증인 채택 합의에 실패해 당초 구월 이일과 삼일 이틀간으로 예정되었던 조 후보자의 인사청문회는 무산될 가능성도 대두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당이 증인 없는 청문회에 동의하거나 청와대와 민주당이 청문회 일정 연기에 동의해야 가능한데 양측 모두가 해당 안을 절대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야는 조 후보자에 대한 검찰 수사를 놓고서도 서로 첨예하게 대립했습니다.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는 청문회를 앞두고 압수수색을 한 것은 국회의 정상적인 청문 절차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애써 조 후보자를 감싸기 위해서 검찰을 비난하는 반면, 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검찰의 전방위적 수사가 시작되자 이해찬 대표 등의 검찰 탄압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민주당을 비판했습니다. 글쎄요, 저는 지금으로서는 나경원 원내대표의 말이 백 번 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조 후보자 측이 정말로 떳떳하다면 응당 수사에 응하지 못할 이유가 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국회가 조 후보자에 대한 일정을 확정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청와대가 국회를 향해 인사청문회 개최 일정을 준수할 것을 강력 촉구하고 나섰는데요. 동시에 조 후보자 관련 강제 수사에 착수한 검찰을 향해서도 피의 사실 유출을 공개적으로 강력히 경고해서 사실상 조 후보자에 대한 임명 절차를 강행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강기정 청와대 정무수석은 삼십 일 오후 춘추관에서 브리핑을 갖고 앞서 여야가 구월 이일과 삼 일 조 후보자 인사청문회 일정을 합의한 점을 언급하면서 국회는 인사청문회를 열어 법을 준수하고 국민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한다고 촉구했는데요. 강 수석은 이러한 청문회 일정조차 법정 시한을 넘겼을 뿐만 아니라 이례적으로 이틀간의 청문회 일정을 대통령께서 청문회에 대한 국민의 강렬한 요구에 부응해 동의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렵사리 합의된 구월 이일부터 삼 일 청문회가 마지노선이라는 점을 명확히 한 셈인데요. 그러면서 강 수석은 자유한국당에서 다시 일정을 늦추려는 움직임에 대해 사실상 청문회를 무산시키는 게 아니냐는 의구심을 지울 수 없다고 수용 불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강 수석은 연기 움직임을 국회의 직무유기라고 하고 성토하면서 조 후보자에게 소명할 기회도 주지 않고 정치 공세로 낙마시키고자 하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보세요, 강기정 수석님. 지금 당신들이야말로 조 후보자에게 무슨 의혹이 있든 국민들이 반대를 하든 말든 그냥 임명했다는 입장 아닙니까? 오히려 한국당은 현재 야당의 역할에 충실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대체 한국당을 비난합니까? 대체 당신의 양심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인사청문회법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은 인사청문회 요청안을 국회에 제출한 날인 팔월 십사일로부터 이십일이 되는 구월 이일까지 국회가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를 보내오지 않으면 삼 일 이후 보고서를 보내줄 것을 다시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십 일의 기한 내에서 날짜를 정해 재송부를 요청하게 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청와대는 재송부 요청이 가능해지는 삼 일 즉각 국회에 재송부를 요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수석은 이일부터 삼 일이 청문회가 되든 안 되든 구월 삼일을 포함해 재송부는 삼 일을 포함해 재송부가 결정될 텐데 그것은 삼 일 아침에 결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청와대 안팎에서는 삼 일을 포함해 이일부터 삼 일의 기간, 즉 사 일이나 오 일까지 보고서를 송부해 줄 것을 국회에 요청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사청문 경과보고서가 오든 말든 요청 기한 다음 날부터 문 대통령은 언제든 조 후보자를 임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강수석은 장관이 되면 검찰의 수사를 받는 법무부 장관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지금 조 후보자가 수사를 받는다고 단정짓는 것은 아직 확인할 수 없다고 하면서 아직 조 후보자에 대한 직접적 수사 여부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 지난번 압수수색은 누구를 향한 것인지 수사가 진행돼봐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애써 조 후보자를 감싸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참으로 추하기 짝이 없다고 밖에는 할 수 있는 말이 없네요. 강수석님, 대체 당신의 눈은 없습니까? 귀가 없습니까? 아니면 양심이 없는 겁니까? 당신 같은 사람이 대통령을 옆에서 보좌한다는 것이 이 나라의 비극입니다. 이렇게 청와대 측에서 조 후보자에 대한 여전히 엄호 의지를 밝히는 것을 보면 결국 보고서 재송부 요청을 통한 장관 임명 강행에 나설 것이 뻔히 보입니다. 이럴 것이라고 예상은 했습니다만 이 정부는 이런 식으로 국민 여론 따위는 무시하고 부적격자들을 임명을 강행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점에서 저는 도저히 지금 정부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지금 정부 및 여당의 모든 관계자 여러분, 당신들 때문에 한국에서 진보 및 좌파 진영은 향후 오랫동안 정권을 잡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당신들이 대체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리고 왜 국민들에게 이토록 미움을 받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